이 시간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서부터 8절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서부터 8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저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저희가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가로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뇨? 가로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가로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아멘. 단순히 문자 그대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 제도를 원하였고 이방인들과 똑같은 그런 높은 수준의 왕을 섬기는 백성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도 원치 않았고 사무엘도 원치 아니하였으나 백성들이 원하였기에, 그리고 백성들이 간접적으로나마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살겠다고 하였기에 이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점에서 교훈을 주기 위하여 왕제도를 허락했습니다. 백성들이 원하는 것은 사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왕제도를 허락하신 이유는 백성들이 사악하지만 자식이니까 어쩔 수 없이 주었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울 왕을 생각을 하면, 그리고 사울 왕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어떤 교훈을 얻을까를 생각한다면 반드시 사울 왕과 비교하여 다윗 왕을 들여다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이 참으로 훌륭하다 생각한다면 무엇 때문에 훌륭한가라고 하는 것을 그 역사 속에 등장하는 다윗의 모습에서만 보아서는 안 되고 마태복음 1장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들여다보아야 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혹은 그 이전서부터 가인과 아벨의 시대로부터 예수님이 직접 오시는 시대에까지 이어서 계속해서 계시를 점진적으로 더 많은 계시를 보여주면서 결국 예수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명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생각을 하고 사울 왕을 생각하고 다윗 왕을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생각해야 성경을 똑바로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우리 마음대로 읽어버리면 우리는 죄악된 삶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죄악된 삶을 살면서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한다면 결국 심해지면 정신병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이 삐뚤어지고 우리의 정신세계가 병들고 불량해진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못 된다는 점에서 심리적 병듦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보고 올바른 말씀의 사람이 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목적을 향하여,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제일 먼저 무엇을 하는지 복음서에서 우리는 확인해 봐야 됩니다. 병을 고쳐주는 겁니다. 그러나 육신의 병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이 똑바로 띄어지는 겁니다. 영적인 눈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우리의 세상을 똑바로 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원래 목적하신 그 방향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에 있습니다. 천사들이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가 지금 실존하고 있고 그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 인간들, 죄인들이 예수 믿고 회개하여 새 사람이 되고 새 능력을 받아서 이 땅 위에서 할 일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라고 할 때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 나라의 왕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우리가 위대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왕이 된다면 그것은 반역자인 겁니다. 예수가 왕이십니다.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가 왕이라고 하는 것을 자꾸 잊어버리고 예수를 우리의 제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가 씻겨나가는 데 있어서 예수의 피공로만큼, 아니 예수의 피공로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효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죽으심, 예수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는 속죄의 제물이며, 그러나 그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적 직분으로서 우리의 구속자이며 우리의 구속주이신 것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자기의 피와 살을 내어주고 우리를 구원하여 우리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주인으로 삼는 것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예수는 자기 나라의 왕입니다.
그 자기 나라는 바로 이 땅 위 존재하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예수의 나라인 것입니다. 지금 이 땅 위에서 예수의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믿는 자들 심령 속에 있고 믿는 자들이 모여 이룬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되고 천국이 되어야 되며 세상에서 발견하지 못한 참된 구원과 희락과 즐거움, 화평함이 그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서 사람들이 주인 노릇을 할 때 예수가 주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말과 행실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가 합의하여 벌려 나아가고 있고 이루어 나가는 사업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하나님의 뜻이 성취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점을 생각을 해보고 사울을 생각을 해보고 다윗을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느끼는 바가 있고 깨달은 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느끼는 바가 정확히 무엇이냐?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시냐라고 할 때 이 천국의 비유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20장에 있는 천국의 비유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깨달았다면 우리는 다시 사무엘상으로 돌아가서 사울을 들여다봐야 되고 다윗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렇게 들여다보지 아니하면 사울은 나쁘구나, 다윗은 좋구나, 다윗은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으로 멈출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 성경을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욱 성장하고 성숙한 자세로 성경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에서 우리는 첫 구절서부터 매우 큰 어려움에 부딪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 비유로 설명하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천국이 무엇과도 같으냐라고 할 때 집 주인과도 같다라고 말하지 않고 품꾼을 얻어서 자기 포도원에 일하도록 들여보내려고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천국은 집주인의 성품도 아니고 집주인의 이 행함이 곧 천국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천국을 보고 싶으면 이 집주인의 행실을 봐야 된다는 거죠. 이 집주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밭에, 자기 포도원에 품꾼을 얻어서 들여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인력시장으로 나간 겁니다. 길거리에 나가서 일자리를 찾고자 하는 품꾼을 보내자 내가 하루 일을 하는 대가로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이렇게 말을 했고 그 품꾼은 일하러 갔습니다. 여기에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천국인 겁니다. 그러므로 요 구절만 놓고 생각을 해본다면 여러분, 천국은 어디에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야 되느냐 하면 천국에 들어가거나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나누어 줄 때에 천국이 있다. 천국은 그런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느끼고 싶을 때 주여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천국은 절대로 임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내가 예수를 확신하고 구원을 확신하고 내가 성령의 은혜를 받았으니 나는 기쁘다. 그 기쁨 속에 천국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을 받아서 좋은 집을 사고 좋은 가구를 들여놓고 마음이 든든하여 더 이상 걱정거리가 없고 자식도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아무도 병든 사람이 없고 다 건강하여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느낄 때에 거기에 천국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천국과 같은 즐거움, 천국과 같은 평안함, 비할 수 없는 행복감을 느낀다라고 해서 거기에 천국이 있다는 것이 아니다. 천국은 은혜 받은 사람이 하나님이 내게 임하여서 나는 하나님 앞에 굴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주셨기에 그 생명을 의지하여 참생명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사용하리라 라고 결단하고 잠잠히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이끄심을 기다린다고 해서 그 사람이 천국을 성취했거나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겁니다. 천국은 끊임없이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집주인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집주인과 똑같은 행동을 하기 위하여 이른 아침부터 나아가서 수시로 나아가서 일꾼을 찾듯이 그리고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쁘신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일을 할 그때에 천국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결론적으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면 천국을 나누어 줄 때에 천국이 나타나는 것이고 천국을 나누어 주는 사람이 곧 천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압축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우리가 천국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천국을 나누어 줄 때에 이것이 천국이다, 이렇게 다른 사람이 고백하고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을 거머쥐려고 하면 안 됩니다. 천국에 내가 뛰어들어가고 내가 다른 사람을 전도하여 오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하나님의 계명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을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서 무엇을 느껴야 되느냐 하면 여기에는 예수 믿으라는 말이 없습니다. 예수만 의지하면 천국을 맛보고 천국을 누린다, 이런 식의 말이 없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냐라고 할 때 여기에 보면 자비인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것을 증거할 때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하나님은 놀랍다. 하나님은 구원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압축적으로 증거하고 우리가 알고 경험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언하는 말은 매우 필요합니다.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매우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그 모든 것보다도 더 우선되어야 될 것은 고통받는 자. 저녁에 집에 들어가서 식구들 얼굴 보면서 그 식구들에게 먹을 것을 제대로 먹이지 못하고 입힐 것을 제대로 입히지 못하고 그래서 평안한 저녁, 편안한 잠자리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모세 오경을 읽으면서 사람을 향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뚜렷한 성품은 불쌍히 여기시는 겁니다. 그래서 계명을 주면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품이 무엇냐라고 할 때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마음대로가 아닌가라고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계명을 들여다보고 어떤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되는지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굶주리고 있는 자입니다. 슬퍼하는 자입니다. 억울하여 몸부림치고 그러나 어떤 누구도 그 호소를 들어주지 않는 외로운 자인 것입니다. 억울하게 매맞는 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품꾼들을 향하여, 품꾼들을 가서 구해서 그들에게 하루 일당치의 일거리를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에게 있어서 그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에 비하면 하루 일하는 사람에게 그날 일한 대가로 한 데나리온 하루치 품삯을 주는 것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닐 수 있을 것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이 없다면 이 아까운 것을 왜 저 사람들에게 줄까? 내 집에 있는 나의 종만으로도 달달 볶으면 충분히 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태복음 20장을 읽어보면 이 주인은 자기 포도원에 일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일자리가 없어서 그날 저녁에 먹을 것을 가지고 식구들에게 배불리 먹일 무엇인가를 들고 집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들, 아직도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길거리에서 서성이면서 저녁을 걱정하고 있는 사람, 그리고 내일이 암담한 사람을 찾으러 나간 것입니다. 이 자비로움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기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문맥을 읽어보면 정말 일자리를 간절히 원하여 새벽부터 나온 사람이 있었고 오후 느지막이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이 집주인은 그들을 보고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자리를 원했으면 새벽부터 나와야지. 해가 다 져서 이제 곧 하루 일과를 마무리해야 될 때 도대체 1시간 정도 일을 해서 하루치 먹을 것을 어떻게 마련하냐. 이렇게 일장 훈시를 할 만도 한데 오히려 그렇게 올바른 소리를 하는 것보다 먼저 급한 것은 이 사람에게 먹을 것을 마련해 줄 정당한 것입니다. 또한 이 사람은 불쌍히 여김은 값싼 동정이 아니었습니다. 만일 값싼 동정이었으면 먹을 것을 들고 나가서 이 일꾼들에게 지금 가봐야 1시간 정도밖에 일하지 못하니 그냥 이 돈 받고 가라, 집으로 가라, 이렇게 값싼 동정을 뿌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마땅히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1시간이라 하더라도 기회를 주었습니다. 돈을 받아가는 사람은 일한 대가로서 당당하게 돈을 받아가서 식구들에게 벌어, 내가 일해서 이렇게 벌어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입니다. 이것이 값싼 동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 본문에서 비록 비유지만 경건이 이만큼 깊어야 된다, 이만큼 기도해야 된다, 이런 어떤 과정에 관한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닮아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기회를 찾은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결론을 내릴 때 선행을 반대한 적이 없으나 선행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듯한 교훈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선행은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할 때 그것은 선행이라고 하는 행위만 바라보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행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착한 일을 해야 되고 나도 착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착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선행은 하나님 앞에 값어치가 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 내가 선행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선행을 하는 것은 하나님 때문이다. 저 사람은 하나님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다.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은혜를 베풀고 있구나. 우리를 이렇게 불쌍히 여기고 있구나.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방법으로 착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착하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공적을 쌓아서 과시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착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은혜 베풀어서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더 받으려고 발버둥 칠 필요가 없습니다. 더 몸부림칠 이유가 없습니다. 무한히 사랑하십니다. 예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습니다. 예수의 그 십자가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어떻게 돌보시는가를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전혀 틀리지 않는 확신인 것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은혜가 충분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릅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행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성품이 충분히 거룩한 성품으로 바뀌어야 되고 하나님을 참으로 존중하는 성품으로 바뀌어야 되며 하나님의 원리를 충분히 잘 알아서 어떻게 해야 그 원리를 내 삶을 통하여 나의 말과 행위를 통하여 드러낼 수 있는가에 익숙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집주인은 일꾼들, 품꾼들을 고용하여 그 사람의 하루치 일당을 차별 없이 다 한 데나리온씩 준 사람이다. 이렇게 문자적으로 설명되고 있으나 보여주는 것은 그 품꾼의 입장에서 무엇을 해결했고 무엇을 볼 수 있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의 성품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 원리가 어떠한가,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운가를 느낄 수 있게 해 주었다면 이 주인은 천국을 나누어 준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지혜입니까? 천국을 나누어 주었다. 이 포도원이 자기 것이지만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증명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꾼이 풍족하였을 것이 분명하지만 수시로 품꾼을 찾으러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부지런히 나갔습니다. 틈틈이 나갔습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자기 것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내 생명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정의와 자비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의 몸이 아까웠고 여러분의 이름이 아까웠고 여러분의 삶이 불편해지는 것이 싫었습니까? 천국을 나누어 줄 수가 없는 상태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천국을 나누어 주는 사람만이 천국을 누리고 오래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본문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이 되시겠습니까? 제일 늦게 온 품꾼이 되시겠습니까? 집주인이 되어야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변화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천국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순간적으로 받은 성령의 역사, 우리의 느낌으로, 우리의 피부로 그때의 그 충만함이 천국인 줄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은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 우리의 왕의 통치가 작동하고 있는 것이고 그곳에서 먹고 살고 성장하면서 무언가를 이루어 나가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사업을 이루어 나가는 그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이루어야 되고 그 이루면서 맛보아야 되는 것이지 아무것도 행하지 않고 구원받을 때의 그 충만함을 천국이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천국의 한 부분이겠지요. 천국을 조금 맛보는 곳이겠죠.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서 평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되지 않고는 천국을 느낄 수가 없고 변화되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변화가 없기에 우리가 정말 은혜 없는 사람처럼 살고 교회가 교회 같지 않고 교회가 온갖 쓰레기를 쌓아놓고 썩히는 쓰레기장과 같이 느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잘못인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를 위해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하여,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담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